우와.
드릴게요. 예.
감사합니다.
야, 이게 5,000원이에요?
예, 1인분에 5,000원이에요.
에
예.
와,
어마어마하네. 와. 와, 칼국수. 아, 이게 뭐냐, 가수기?
예, 가수기요. 정선 토속 음식.
와.
양이 엄청 많아졌어. 음.
이 식당이 있다고? 오. 어, 여기 있다. 식당이? 사장님 지금 식사 돼요?
아니, 한 11시로 넘어야 돼.
11시요? 30분 <laughs> 있다 가야겠네. 예.
들어오셔도 돼요.
네! <laughs> 너무 <laughs> 깜짝이야.
예.
우와. 식당이다. 와, 여기 슈퍼랑 같이 있나봐요.
예, 들어오세요. 이쪽으로 들어오세요.
이거 안 해요?
예. 아, 이쪽으로 들어오세요.
오, 예.
예.
어, 일로? 이야.
슈퍼랑 같이 하시는.
예, 오래 기다리셨네요.
예? 아니요.
예, 이쪽으로 들어가세요.
우와.
예.
이거 방이네. 오. 가족 사진도 있고.
저 안쪽에도 그러면 다 식사.
예. 예, 예.
저기 구경 좀 해도 될까요?
예, 그러세요. <laughs>
우와.
예, 저쪽도 식사하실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요.
이야. 그래요? 사진 한번.
예.
이야. 와, 진짜 어디 할머니 집에 놀러 온 것 같네.
외갓집 같죠?
네.
<laughs> 오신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
우와. 아, 여기 메뉴판이 여기 있구나.
반찬이 왔습니다. 이렇게
우와.
우와, 감사합니다.
놔드릴게요. 예. 예. 그다음에 이제 바깥에
우와, 이거
우와.
뭐야, 몇 가지?
막걸리 왔습니다.
야, 이게 5,000원이에요?
예, 1인분에 5,000원이에요. <laughs> 예.
에 어마어마하네.
와.
와, 막걸리.
아우라지 더덕 막걸리?
와, 더덕 막걸리?
응. 오.
야, 크다. 이게 작은 거예요?
예.
음.
<laughs> 우와.
보리밥은 우선 드세요.
어머,
저기. 예.
이야.
감사합니다.
국수 금방 삶으면 돼.
네. 우와.
감사합니다.
이야.
어디 먼 데서 오신가 봐.
서울에서.
아, 놀러 오신가 봐.
<laughs> 네.
와, 맛있겠다, 이거, 보리.
아, 식기 전에 얼른 드세요.
오.
네.
네.
오늘 정선 장날인데 구경 가시면 되겠다.
예.
네.
<laughs> 저 반찬 한번 보고. 요거.
반찬이 너무 많아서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.
간장도 말고 바깥에 만두 하나, 하나 만두.
하여튼 요거까지 사서 열셋, 열네, 열다섯. <laughs> 야. 맡아봐. 향 맡아봐. 응.
들기름.
들기름.
음.
응. 응. 응.
지역 막걸리예요. 예.
네.
음.
응.
바로 앞에 만두 쌈.
자, 한번 먹어보자. 더덕 막걸리, 아우라지 더덕 막걸리. 오, 색깔이 노랗다.
음.
와, 많다. 건배, 짠. 아, 맛있다.
음.
쌉싸름하면서 달짝지근한. 참.
내가 아버지 찍어서 얼른.
야, 강원도 감자.
음.
이제 한 그릇 안
포슬포슬하다.
쌈장은 아니고 된장찌개가 좀.
음. 간장이랑 된장 반? 반 정도?
그러네. 자, 넣고 한번 비벼보시오.
음.
어, 두부도 있네. 요건 반찬.
음.
와.
그냥 한번 먹어봐야지. 보리밥. <laughs>
<laughs>
와, 칼국수. 아, 이게 뭐냐, 가수기?
예, 가식이요. 정선 토속 음식이에요.
아,
시내에서는 장칼이라 하면은 밀가루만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콩가루를 들어서 섞어서 반죽을 하는.
아, 아.
근데 이름을 왜 가수기라고 한 거예요?
그게 사연이 깊어요. 옛날.
아, 그래요? 우리 찾아봐야겠네, 책을.
예, 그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그게 나올 거래요.
<laughs> 아, 가수기. 여기 다 있네요. 메밀국수. 안 먹어본 게 너무 많아.
음, 음.
장칼국수구나. 와. 아, 배추 이런 게 너무 시원하다, 장이. 진짜 장칼국수네. 매운 게 아니라.
근데 콩가루로 반죽한 거라고?
이제 옛날 얘기했잖아.
자, 우후.
잊어버렸어 또. 없는 시절에 이제 갑자기 손님이
야.
오, 옛날 맛인데?
오니까 가루를 이게 부족한 거야. 그래갖고 저게 다 하잖아.
와.
그래서 자주
넣고. 넣고.
양을 못
콩나물.
우리 방은 없어.
와. 12가지, 13가지 다 넣어. <laughs> 그건 뭐지?
이거?
늙은 오이인가? 그치?
응,
야. 된장. 청양고추도 넣고. 고춧가루.
응.
자, 올려주세요.
양이 엄청 많아졌어.
<laughs>
오, 맛있겠다.
진짜 맛있다.
밥이고 반찬이고 부족하면 달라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난 자주 부르면 되겠네. <laughs> 나머지 다 집어넣어.
응,
슉.
응.
슉. 다 넣고.
이쁘게 넣어, 이쁘게.
아니요, 이건 팍팍 넣어요, 팍팍. 팍팍. 고추장. 넣고. 예, 들기름. 자, 드셔보셔.
맛있겠다. 그거 다 먹겠어?
다 못 먹을 것 같아. 양이 너무 많아.
자, 슉.
음, 맛있어.
이게 있어야 좀 비벼지지, 이게. 기름이 좀 있어야. 슉. <laughs> 와, 밥이 넘친다, 넘쳐. 아싸. 아, 밥을 한 술 먹어볼까? 아, 들기름 향이 그냥 확 나네. 아, 맛있다. 부드러워서. 감자. 콩가루. 비비는 사이 퍼졌다. 오.
음.
<laughs> 덜어서. 이거 어차피 맛배기니까. 맛만 사.
근데 양이 엄청 많아.
<laughs>
하나인데.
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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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매콤하게. 자, 좀만 좀. 오, 됐어, 됐어, 됐어. 약해서 흐물흐물해진다. 그 애들이나 어르신들 좋아하겠다, 이거.
음. 진짜 옛날 그 맛인데?
아, 김치 하나 샥 올려서. 야. 두부. 달달해 맛있다. 혼자. 슝. <laughs> 맛있다. 짠.
아, 진짜 맛있다. 아, 계속 들어가네.
음.
아, 김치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 김치 풍년이야.
아, 이런. 김치 많이 먹고 간대. <laughs> 오뎅까지.
음.
보리밥도. 짠. <laughs> 아. 오, 다 먹었다.
음.
빡빡 긁어서. 쭉. 아.
그래.
아. 끝까지. 아. 마지막.
그래,
공개하면 정말 큰일 날지. 강원도 정선의 번영식당. 6시간 만에 도착한 보람이 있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